예, 그 플레이라는 영화는요, 밴드 메이트 그 세 친구들이 밴드가 되기 전부터 밴드가 되는 과정 그리고 첫 무대에 서게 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. 처음 이 영화를 시작하게 된 거는 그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보셨다시피 글렌 한사드가 나오는 실제로 이들이 이런 일이 있었고, 그래서 그 사건을 모티브로 시나리오를 쓰게 됐고, 사실은 1년 정도의 과정 동안 이 친구들을 실제 인터뷰하고 따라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시나리오 작업을 해서 만들게 된 영화입니다.
음악하는 사람이 영화를 찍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. 예. 여러 가지로 뭐 연기 같은 것도 당연히 준비가 안 돼 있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쉽지 않았던 시간이었고요. 영화를 끝나는 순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, 음악하는 게 제일 편해요. 예, 사실 영화 작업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에 굉장히 사명감을 갖고 작업을 하시겠지만은 저한테는 뭐 그런 사명감 같은 거 별로 없고 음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태생부터. 그래서 그냥 음악을 담을 수 있다는 거 하나의 목적을 두고 영화 작업을 했고요. 예, 뭐 재밌게 보셨으면 참 다행이고요. 예. 아무튼 음악 열심히 만드는데 좀 많이 공을 들였고, 영화 음악도 사실 저희가 직접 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안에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, 영화 내에서 들으실 수 있는 음악들은 다 저희가 작업을 했던 음악들이거든요. 그래서 음악이 잘 기억에 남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제가 공공연히 말씀드리지만은 제 데뷔작이자 은퇴작이라고 생각하고 영화를 작업을 했고요. 두 번 다시는 영화판에 얼씬도 거리지 않을 생각입니다. 예, 열심히 음악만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사실 대충 예상은 했어요. 어떻게 나올 것이다. 예, 뭐 보신 바와 같이 못생기게 나왔잖아요. 예, 이렇게 그럴 거라고 예상했었고요. 뭐 예상한 결과가 나와서 굉장히 흡족하고, 제가 아까 영화판에 얼씬도 거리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저의 외모와도 상관이 있습니다. 예, 영화의 스크린으로 담을 수 있는 이런 큰 스크린으로 담을 만한 수준의 외모가 아니기 때문에, 예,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뭐 영화는 사실은 뭐 저는 예전에 영화를 제가 찍어본 적은 없지만 많은 잡지나 영화 감독님들 인터뷰를 통해서 영화는 배우 예술이 아니라 감독과 제작자 예술이다라고 얘기 들었기 때문에 저희는 뭐 나중은 사실 예상할 수 없고요. 그냥 시키는 거 열심히 하고 그때그때 direction 주시는 거 충실하게 하려고 애쓴 거, 예. 그게 다였어요. 그래서 뭐 막 찍다 보니까는 영화가 완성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저께 처음 시사회 때 이렇게 완성본을 봤는데요. 아, 이렇게 완성이 됐구나 해서 굉장히 신기했던, 예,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예.
저는 저도 몇 작품 <laughs> 지금 안 한 아주 초짜 신인 연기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 연기를 뭐라고 평가할 입장은 전혀 아니고요. 사실 음악을 하시는 친구들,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라 큰 연기에 기대는 하진 않았지만 사실 기대 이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셨고 사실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저는 옆에서 보고 사실 많이 본받고 감동받았었어요. 아니 제가 가수는 아니니까요. <laughs> 네, 정말로 편하게 너무 좋은 음악도 감독님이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시는 음악을 골라주셔가지고 저도 그냥 기분 좋게 편하게 봤었어요.
편하게 오히려. 음, 예, 예. 음, 음.
그 팀명은 지금 군복무 중인 임원일 씨가 제안해서 메이트라는 팀을 이름을 짓게 된 거고요. 영화상의 그 내용들은 거의 다 한 60, 70%가 사건들은 거의 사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나머지는 이제 영화화 시키다 보니까 좀 픽션들이 들어간 장면인데, 일단은 영화 제의가 들어왔을 때는 우리 같은 이제 신입 밴드 갖다 도대체 할 얘기가 뭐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되게 의문이 있어서 일단은 감독님이 저희를 1년 동안 인터뷰하시면서 저희들의 이제 뭐 사생활이라던가 뭐 음악하는 작업들 다 보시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시나리오를 작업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시나리오가 처음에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번은 이 작업을 안 하겠다고 했었는데, 그때 그렇게 됐던 게 저희도 이제 처음 만나는 감독님에게 저희의 모든 것들을 털어놔야 되니까 그러는 작업에서 조금 덜 솔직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첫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만족하지 못해서 우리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다 그랬었는데, 그 후에 다시 인터뷰를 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감독님과 친해지고 더 털어놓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저희의 막 치골까지 <laughs> 별의별 얘기들을 다 했어요. 저희 정말 팀 간에 뭐 갈등이 생기는 모습도 보시고 너무 즐겁게 노는 모습도 보시고 다 보시다 보니까 저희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서 어느 정도 메이트의 느낌이 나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영화 작업을 했는데, 영화가 아무래도 연기력도 중요하고 뭐 편집 과정에서도 많이 달라질 수 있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서 봤을 때는 한 60% 정도 우리 얘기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오히려 그래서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요. <laughs> 너무 우리의 모습이 다 드러나면 그러니까 부끄러우니까. 그래서 좀 많이 포장해 주신 것도 있는 것 같고 좋게. 그래서 일단은 영화 찍게 돼서 너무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기분 좋습니다.
다들 편하고 잘 대해주셔서 되게 즐겁게 찍었던 것 같고요. 평소 음악 영화를 좋아하던 터라서 그 우는 신에서도 준일이 수현을 위해서 만든 음악을 실제로 들으면서 연기를 했던 거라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수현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연기하는 동안은 진심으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은 밴드이다 보니까 그 좀 사운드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됐었는데, 그러니까 실제 녹음을 하는 게 있고 동시 녹음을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후시 녹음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, 그런 것들을 계산을 좀 사전에 촬영 전에 그런 작업들을 좀 해놓았었고요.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보다 이 친구들이 훨씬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 과정에서 그런 부분까지 좀 같이 얘기를 많이 나눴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연기력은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저는 진짜 못하거든요. 예. 심지어 대사도 잘 안 외우고 다녀가지고 촬영 당일날 가서 한 10분 전에 오늘 이거 찍냐고 물어봐서 맨날 얘기 듣고 막 그랬던. 예. 근데 그게 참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나 봐요. 예. 일단 연기라는 게 전혀 다른 쪽의 예술의 분야이기 때문에 29년을 살면서 한 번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가 막상 해야 하고 또 제한된 시간 안에 또 해내야 되고, 또 많은 분들이 또 촬영하면서 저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지켜보는 줄 몰랐어요. 예. 나는 굉장히 진지한데 막 옆에서 밥 먹고 배 두들기는 사람 있고 막 그런 식의 어떤 분위기들 적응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았지만, 근데 굉장히 어렵고요. 아마 다시 하라 그러면 진짜 못할 것 같아요. 그때는 진짜로 이거는 이제 우리 얘기를 담는 거니까 그런 것 때문에 한 거지만, 뭐 제가 예를 들어서 타인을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캐릭터를 연기해야 한다 라면은 그거는 저는 절대로 못할 것 같아요. 예. 연기는 참 어려운 것 같고, 저 말고 두 친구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고 너무 준비도 많이 했고 특히 우리 헌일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거의 투혼에 가까운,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, 저렇게 저 마음가짐으로 음악을 했으면 진짜 빨리 잘 될 수 있었을 텐데 왜 이제 힘을 쏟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헌일 씨 참 잘했고 현재도 그런 뭐 연기 수업이나 뭐 이런 경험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또 너무 열심히 잘 해줘서 아마 영화를 조금 이렇게 덜 어색하게 보신 분들은 이 두 친구 때문에 그게 좀 많이 커버가 됐던 것 같아요. 물론 여기 계신 두 여자 배우분들도 너무 잘 해주셨지만 저는 사실 연기를 논하기가 참 입장이 그래요. 예, 그러니까 뭐 어색하지만 않았으면 참 다행인 것 같아요. 예, 제 연기는.
연기력을 제 입으로 얘기하는 거는 참 그렇지만 딱 봐도 잘 못해서 <laughs> 일단은 헌일이 형이 촬영하면서 가장 열심히 준비하지 않았나 싶었어요. 왜냐면 굉장히 다른 데 볼 수 없었던 눈빛과 제스처로 굉장히 준비를 했었고 음악할 때보다 더 <laughs> 어쩌면 열심히 했던 것 같고요. 근데 헌일이 형은 항상 자기가 모르는 분야나 주어진 역할이 있으면 굉장히 열심히 하는 형이에요. 영화에서 비춰진 모습처럼 굉장히 착실하고 그런 형이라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더 열심히 했고요. 다른 것보다도 영화 초반에는 잘 적응이 안 돼서 몰랐었는데 같이 하시는 분들이 연기자분들이고 또 스태프들이 고생하면서 찍는 걸 보면서 이거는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후반부에 더 힘을 냈던 것 같고요. 연기가 어떠셨나요? <laughs> 네, 굉장히 어색했죠. 저희들이 있었던 일들을 회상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 마지막 장면에 스윗 시즌 무대에 캐스팅됐던 그 장면에서는 그때 기분이 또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들끼리도 굉장히 기분 좋고 다시 설레임을 느꼈었던 그런 촬영 날이 됐었고요. 그날은 특히나 그랬었고 또 사실은 세 명 다 그 연애 스토리가 있었는데 시나리오상에 저는 연애 스토리를 별로 원치 않아서 감독님께 저는 연애 스토리를 안 넣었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얘기를 했어요. 그랬고 헌일이 형이 키스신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후회하면서 <laughs> 근데 농담이고요. 저는 영화를 딱 찍고 나니까 내가 연애하는 신이 없기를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멤버들이 굉장히 저를 부러워했습니다. 연기, 상대 배우와 연기하면서 이제 연기가 조금은 더 대사나 이런 게 길어지다 보니까 연기가 아무래도 이렇게 못하는 게 드러나잖아요. 그래서 잘 피해갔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예, 뭐 키스신은 굉장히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. 예, 뭐 헌일 같은 경우에는 또 연기 경험이 없으니까. 그래서 뭐 전날 큰일 났다, 이제 너 어떡하냐, 잘할 수 있겠니, 평소 하던 대로만 해라, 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, 예, 잘 나온 것 같아요, 화면에. 그리고 사실 예, 예. <laughs> 예. 아니, 뭐 그렇게 또 부럽고 그렇지는 않았습니다. 예, 뭐 사적인 생활에서도 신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, 예, 그렇고.
거기는 이렇게 전문적인 시스템이 안 돼 있어서 그런지 사운드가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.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제가 또 다른 드라마 촬영 때문에 죄송하지만 무대 인사를 참가 못하고 뒤늦게 와서 저기 앉아서 봤는데 다행히 <laughs> 네, 사운드는 좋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
CGV 담당자분도 얼굴이 밝아지셨네요.
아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제가 <laughs> 나왔던 장면, 그 미술관이죠. 거기 제가 연기자로 데뷔하기 전에 사실은 저는 미술을 공부했던 사람인데 그 미술관에 자주 갔었던 그 갤러리였는데 아주 우연히 거기서 또 촬영을 하게 돼서 참 묘하더라고요, 기분이. 그리고 굉장히 촬영 내내 굉장히 굉장히 편하고 황홀했다고나 할까요? 네. 그래서 미술관에서의 씬들을 재밌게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수현 씨도 명장면을 하나 꼽아주신다면. 네.
저는 몇 장면 꼽는다기보다는요, 저는 장면 장면 다 음악과 이야기가 있어서 저에게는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